네, 안녕하세요. CS힐러입니다. 오늘은 어 이제 저번에 했던 투엄지하, 투엄지하고 검증 강의에 이어서 네, 이 도둑잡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먼저 전부터 많은 분들이 요청이 있으셨고 이제 또 찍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도둑잡기 모드라는 게 이제 그냥 말 그대로 어찌저찌 해서 도둑을 잡는 거잖아요. 뭐 이렇게 투엄지로 잡든 검중으로 잡든 해서 잡는 건데, 이게 도둑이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단계가 높아질 때 많은 기술과 테크닉이 필요하겠죠? 네, <laughs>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기술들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먼저 기술에는 모두 따지자면은 이제 크게 세, 세네 가지? 그렇게가 나와요. 그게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제 뭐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서 잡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 이렇게 검지중지를 써서, 아이쿠, <laughs> 검지중지를 써서 <coughs> 네, 죄송해요. 잠깐 일이 있었네요. 네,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, 그렇게 이제 투엄 엄지로 가는 거나 이렇게 검지로 올라 실수를 했지만 <laughs> 검지로 뭐 올라가는 거나 아니면은 계단수를 세서 뭐 한 번에 따닥 잡는다거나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긁어서 뭐 올라가는 스크래치 등이 있는데요. 하나하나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엄지로 올라가는 거. 이거는 스테이지 대략 한 일에서 오십 정도까지? 그 정도가 이제 엄지로 갈 수 있는 한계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검중이라던가 아니면은 계단을 세서 올라가는 멀티탭을 이용한 그런 방법들이 있겠는데, 먼저 여기서 멀티탭이라는 거는 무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단이 어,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꾸 중간에 일이 있어 버려갖고 좀 그렇네요. 네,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어디까지 했지? <laughs> 어, 엄지로 따닥따닥 올라가는 거하고 이제 그게 있었죠. 검중이랑 멀티탭, 뭐 스크래치. 멀티탭이란 거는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터치한 수만큼 계단이 올라가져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칸을 터치했다? 그럼 한 번을 터치했다. 그럼 한 칸 올라가지고, 두 번 터치하면 두 칸, 세 번은 세 칸, 네 번은 네 칸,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는 걸 멀티탭이라 합니다. 이제 이걸 이용해서 빠르게 이제 연타해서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, 어, 뭐라 그래야, 어, 뭘로 설명을 드리죠? 릴레이 모드는 좀 그렇고 스테이지 모드를 할게요. 예를 들어서 스테이지 모드 십사 스테이지를 하면은 이게 다 삼, 세 칸 회전, 세 칸 회전 그런 패턴밖에 없어요. 이거를 그냥 보통 삼오삼오삼 패턴 그렇게 부르는데, 이렇게 빠르게 누르셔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. 이거를 이제 도둑잡기에서 적용해 보는 건데, <clears throat> 맵이 나와야 할 텐데, 예를 들어서 이런 맵이라 하면은 어, 눌러버렸다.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던가 해서 빨리 잡는 방법이 있겠죠? 네, 그렇게 해서 응용하는 게 그냥 멀티탭이라 보시면 됨, 됩니다. 네. 지금 멀티탭의 단점은 어, 아무래도 패턴을 이용해서 오르다 보니까 맵에 있어서 <clears throat> 한계가 있고, 또 이제 빠르게 못하거나 실수로 긴장해서 터치를 해버리면 그냥 발로, 바로 그 기회는 날아가 버리는 거기 때문에 어, 어쩔 수가 없어요. 네, 그게 이제 단점이 될 수 있고, 이제 마지막으로 스크래치인데, 아마 무게 카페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 분쯤은 제 글을 보셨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올린 도둑, 도둑잡기 강의가 있는데, 어, 먼저 스크래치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말 그대로 이제 스크래치에서 긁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게, 이거는 이제 좀 거의 운은 아닌데 약간 환경적인 요소가 많이 따라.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이 폰은 갤럭시 노트 쓰리인데, 이게 긁어서 올라가지는 걸 이용해서 하는 게 스크래치 타법입니다. 이걸 어떻게 적용시키냐? 그래서 그냥 보너스에서는 뭐 그냥 이렇게 긁어서 올라간다거나, 도둑잡기에서는 대신 일직선 맵에 나와야 하는 게 그런 한계점이 있겠죠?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단번에 쫙 올라간다거나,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도둑을 잡고 그랬거든요. 네, 이런 타법들이 있고, 이제 이것들을 이용해서 그냥 도둑을 잡는 거예요. 도둑잡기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뭐를 하나 다 운입니다. 다 운이에요. 잡는 것도 운이고, 스크래치에서 올라가는 것도, 올라가서 잡는 것도 운이에요. 이것도 운이고요. 네, 그런 겁니다.
대신 추천드릴 게 있으면은, 있, 아, 있으면, <laughs> 있다면은 이제 이 스트레, 스테이지 모드에서 십사 단계나 이거 아까 말, 말씀드렸던 삼오삼오삼 타법 이십일, 이거는 이제 검증 연습할 때도 유용한데 이, 이, 이 올라가는 걸 연습할 수 있는 모드, 모드? 아니 스테이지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종합적인 게 십사, 이십일 말고 아마 오십이였나? 네, 이것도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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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이렇게 해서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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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, 일 그렇게 가는 스테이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스테이지 모드예요. 이런 거를 이제 빨리 연습하셔서 빠르게 하실 수 있을 때쯤에 이제 도둑도 뭐 가끔 잡아보시고 하는 걸 추천드려요. 네, 이러면 강의가 다 끝났기는 했는데 더 알려드릴 게 없어요. 다 알려드릴 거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거는 <clears throat> 연습이랑 노력이죠. 어, 저는 하, 옛날에 이제 무게에 푹 빠졌을 때 하루에 도둑 이백 번 잡은 적도 있었고,
이백 번 잡은 적도 있었고.
뭐 그렇게 해서 거의 폐인처럼 놀았죠. 음, 도둑 잡기는 솔직히 뭐 잘한다 그러는 거 없는 것 같아요. 어차피 백 넘고 천 넘고 하다 보면 멀티탭이든 스크래치든 잡히는 거 잡히는 거기 때문에 딱히 잘한다 그런 생각은 들지는 않고, 그냥 다만 얼마나 더 많이 잡느냐 그 정, 그 정도로 뭐 그냥 생각이 들어요. 뭐 많이 잡아봤자 변하는 거 없어요. 뭐 주는 거는 골드 오백 골드 똑같고 구 단계 낀 이후로부터 쭉 오백 골드 주는데, 저는 그냥 골드가 쭉 늘어나길래 뭐 천 스테이지쯤 가면은 뭐 몇만 골드 주고 십만 골드 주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그냥 뭐 잡는 재미로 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도둑잡기 강의는 다 끝났습니다. <laughs> 너무 말씀드린 게 없는 것 같긴 한데, 핵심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네 가지의 올라가는 유형이 있는데, 엄지로 가냐, 검지로 가냐, 계단을 외워서 멀티탭으로 가냐, 아니면 스크래치로 가냐, 아이쿠 <laughs> 스크래치로 가냐, 네, 그런 방법이 있어요. 이제 그 방법을 연습하는 곳은 이런 스테이지 모드 십사, 이십일, 오십이 같은 데서 연습하는 것이고, 이런 많은 연습과 노력을 들여서 도둑잡기에서 직접 이제 실전에 와서 해보는 것.
네, 이런 이게 제 이제 결론이고 알려드린 강의 내용입니다. 뭐 별거 한 건 없는데 <laughs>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혹시 원하시는 강의나 아니면 영상 같은 게 있으면 댓글로 말씀드리면 제가 시간 날 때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족한 영상인데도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씨에스힐러였습니다.